날씨가 따뜻한 봄에는 춘곤증으로 나른하고 피로해지기 쉽다. 건강하고 활기차게 지내려면 몸의 신진대사를 촉진시키는 방법이 있다. 신진대사는 생물체가 섭취한 영양물질을 몸 안에서 분해하고 합성해서 생체 성분이나 생명활동에 쓰는 물질이나 에너지를 생성하는 작용을 가리킨다. 이런 신진대사 작용을 촉진하면 체중 감량과 근육 형성에 도움이 된다. 신진대사가 활성화되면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시키기 때문이다. 하지만 반대로 신진대사를 방해하면 살이 잘 빠지지 않는다. 신진대사를 망치는 나쁜 습관을 알아본다. 첫째는 단백질 섭취 소홀히 하기입니다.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유지하려면 단백질이 반드시 필요하다. 특히 탄수화물이나 지방보다 단백질을 소화시키는데 시간과 노력이 더욱 필요하다. 단백질을 섭취했을 때 소화가 되는 동안 신진대사 작용이 강하고 빠르게 일어나기 때문에 식이성 열 발생이 훨씬 높게 나타난다. 식이성 열 발생은 음식물을 먹고 소화하는데 발생하는 칼로리 소모를 말한다. 둘째는 근력운동 멀리하기입니다. 근육을 강화하는 근력운동은 신진대사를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 걷기나 달리기 등의 유산소 운동을 하면 순간적으로 심장박동수가 높아지고 칼로리를 태우게 된다. 하지만 근력 운동을 통해 근육이 많아지면 오랜 시간 신진대사를 높게 유지시키기 때문에 운동을 하지 않고 쉬는 시간에도 지방과 칼로리를 태우게 된다. 세 번째는 바깥 활동 소홀히 하기입니다. 사무실이나 집 밖으로 나가 햇볕을 쬐면 비타민 디 합성이 일어날 뿐만 아니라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는 작용을 한다. 피부가 햇볕에 노출되면 산화질소를 방출하는데 이는 신진대사를 건강하게 유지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관련 연구에 따르면 햇볕에 노출돼 방출되는 산화질소는 음식물과 당분을 잘 처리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다. 산화질소는 건강한 식사와 운동을 병행했을 때 신진대사에 긍정적인 효과를 미친다. 이외에도 충분한 수면과 물 마시기가 있다. 지금까지 설명한 것들을 열심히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멋진 몸매를 가질 수 있을 것이다.